화면 왼쪽에 청사빠가 울산동구청의 정경진, 화면 오른쪽에 홍사빠가 용인 백옥살의 김동현 선수입니다.
자, 모든 우리 백두급의 선수들은 이 홍사빠의 김동현 선수의 빗장거리에 지금 사실은 좀 떨고 있어요.
예. 예.
신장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당겨 붙이는 힘이 강하면서 체중을 실을 줄 아는 기술을 구가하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알면서 당하는 기술이 빗장거리 기술입니다.
안산 김홍도 장사 씨름대회 2차 대회 때 앞서 이 정경진 장사가 장사에 등극했고 상대는 김동현 선수였습니다.
그때도 아쉽게 놓쳤죠.
네. 김동현 선수가 이제 맞대결에서 결국 이제 2위로 2차 대회를 끝냈었고요. 이제 정경진 장사는 2차 대회에 이어서 3차 대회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지난번엔 결승전에서 2차 대회에서 맞붙었고 오늘은 4강 진입전에서 맞붙게 된 두 선수 운명의 한판입니다.
네. 네. 3판 2선승제 첫 판입니다.
자, 정경진 장사는 본래 한라급부터 출발을 해왔기 때문에 손기술, 다리기술, 허리기술 모든 게 다 익혀서 왔기 때문에 지금 체중이 140kg 와도 모든 기술을 구가할 수가 있고,
예, 잡채기 시도해 보는데요.
자, 김동현 선수 한번 봐보세요. 신장 차이가 지금 저렇게 나면서도 8cm의 신장 차이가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상대를 다 같이 대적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본인의 각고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경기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특히나 빗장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이래 되면은 김동현 선수 빗장거리를 할 수가 없죠. 허리 삿발을 놓친 상태고 또 정경진 상태와 거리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발이 가까이 와야 상대를 당겨 붙이면서 빗장을 하면서 중심을 실어서 무너뜨릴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자세는 이제 뿌려치기나 끌어치기 기술만 가능한 그런 자세가 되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남은 시간은 20초. 아래쪽. 자, 김동현 선수가 눌러보는데 내려가지 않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정경진 장사가 사실 오늘 조금 컨디션에는 빨간불이 켜졌거든요.
네.
어제 단체전 경기를 치르면서 골반에 조금 부상을 입었는데 과연 그것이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금 경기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지난번 2차 대회나 뭐 예선전 하는 모습과 전혀 좀 다른 모습, 마음껏 지금 몸을 움직이고 있질 못하네요.
예. 연장 30초로 돌입합니다. 경고를 정경진 장사가 하나 받았습니다. 먼저 삿발을 놓았던 정경진 장사가 경고를 받고요. 울산동구청의 이대진 감독 그리고 용인 백옥살의 장덕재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감독들도 정말 뭐 노심초사하면서 마지막 남은 오늘 이 항소 트로피는 우리 팀으로 갖고 가야 되겠는데, 자, 저 항소 트로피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 김동현 선수가 해주느냐 또 정경진 선수가 해주느냐 양 감독은 지금 달려있죠.
네.
첫 판이 지금 연장까지 가게 된 상황이고요. 앞서 2차 대회 안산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정경진 장사가 승리를 거두면서 올해 추석 대회에 이어서 민속씨름리그 2차 대회까지 올해 두 차례 장사 등극한 정경진 장사입니다.
왼손 잡아. 잡자. 잡아.
김동현 선수가 아직 장사 등극이 없는데 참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손 잡자.
이 대회를 또 많이 출전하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우리 2018년도에 평창에서 동계올림픽 개최되면서 이제 평화의 도시로 자리매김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 씨름이 그 역할을 할 2012년도에 씨름의 날이 지정되었고 2017년도에 씨름이 국가무형문화재 제131호로 또 지정이 되었고
네.
틀지 마, 낮춰.
2018년도에 세계 유네스코의 남북 공동 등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씨름이 평화의 도시에서 개최하는 것이 뜻깊죠.
위치로 가. 자, 오른쪽. 틀지 마, 낮춰.
예.
자, 양 선수 머리 낮춰. 하자.
이번 3차 대회에 이어서 4차 대회도 이거 진부면에서 펼쳐집니다.
낮춰야 돼. 낮출 거야. 낮춰.
자, 빗장거리 시도 그러나 들었습니다. 김동현. 자, 잡채기 정경진. 김동현이 들어가는 듯 했습니다만 기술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신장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한 한판이었죠. 들배지기는 시도했습니다만은 정경진 선수를 완전히 당겨 붙이지 못하고 한 다리만 들었기 때문에 본인이 잡채기를 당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자, 정경진 선수가 완전히 왼발도 떨어지지 않는 상태였고 하기 때문에 왼발로 중심을 잡으면서 그대로 당겨 붙이면서 잡채기.
그러면서 오른발도 활용을 하는 모습인데요.
일단은 오른발로 상대 중심을 한번 흔들었죠.
네.
자, 이러한 문제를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키던 선수가 김동현 선수인데 정말 스스로 본인도 경기를 실험을 하면서도 이것을 어떻게 극복을 하냐, 정말 머리를 많이 어느 선수보다 많이 생각하면서 실험을 하는 선수가 이 김동현 선수입니다.
예. 예. 용인 백옥살의 김동현입니다.
자, 이 정경진 장사도 금년도에 뭐 두 번의 백두 장사에 등극했습니다만은 금년도 연말에 개최되는 12월 달에 개최되는 천하장사 대회 때는 원래는 본인의 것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2014년도에 천하장사에 등극하고 난 이후에 아직까지 좀 몇 년이 흘렀지 않습니까?
그렇죠.
물론 부상도 있었습니다만은 천하장사 금년도의 백두급의 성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거머쥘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죠.
예.
잡아라.
자, 첫 판을 연장 끝에 정경진 장사가 챙겨왔습니다. 뭐 힘도 힘입니다만 정경진 장사는 참 이제 부드러운 유연성도 가지고 있는 장사인데요.
그렇죠. 140kg가 넘는 선수가 저런 부드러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선수들 하기가 힘든다 말입니다.
예.
거기다가 또 뭐 신장도 188cm에 충분한 신체적인 조건도 상위 클래스에 있고 또 거기에다가 한라급부터 해서 모든 손기술, 다리기술, 허리기술을 익혀왔고 뭐
예. 네.
자, 다리만 들어.
모든 조건을 다 갖췄기 때문에 상대 선수들은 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손 낮춰야 돼.
예.
낮춰.
같이 낮춰.
자, 김동현이 정경진을 넘어서야 되는데 앞서 2차 대회 결승에서 만났던 두 선수.
안 낮출 거야. 낮춰. 한 번 더 한다. 자세.
자, 8강에서 만났습니다. 잡채기 시도. 자, 그리고 김동현 밀어치기. 자, 빗장거리. 정경진 장사의 지금 빗장거리까지 들어가 봤습니다.
자, 뭐 한번 봐보세요. 김동현 선수가 저렇게 잘 버틸 수가 있다는 것만 해도 보통 선수 같으면 저 중심에 무너졌었거든요.
네. 네.
자, 홍사파 선수 머리.
140kg 이하 백두급 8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
정말 김동현 선수가 얼마나 간절했으면 이런까지.
자, 반대쪽으로 정경진의 승리.
자, 좌우 한번 모션을 쓰다가 바로 돌면서 왼배지기로 응수해서 상대를 무너뜨리는 정경진 선수. 저 부드러움과 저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꼼짝을 못한다는 겁니다.
네.